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건은 이천팔 년 사월 이십칠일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제이 중부고속도로를 순찰하고 있던 한국도로공사 직원이 한 하행선 갓길에 서 있는 차량 한 대를 발견하게 됐고 가까이 다가가게 되죠. 이 차는 비상등이 켜진 채 시동도 켜져 있었고요. 운전석에 있는 창문도 열린 상태였습니다. 차에 점점 가까이 다가갈수록 차량 옆에는 구토를 한 흔적이 있었고 차 안에를 보니 누군가 마시다 남은 듯한 음료 두 개가 발견됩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승용차 안에서 숨져 있는 두 남성이 발견됐다는 것이죠. 사망한 두 사람 중 한 남성은 경기도 광명시에, 어, 병원을 개원한 오십 세의 의사 김모 씨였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있던 또 다른 남자는 강남에서 골프 의류 판매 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사십팔 세의 박모 씨였는데요. 두 사람은 고등학교 선후배 사이였습니다. 의사 김 씨는 조수석에 앉아 있었고 친구 박 씨는 운전석에 앉아 있는 채 두 사람은 사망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고속도로 갓길에 차를 세우고 갑자기 건장한 두 남성이 왜 사망한 것일까요? 두 사람은 그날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에 만나서 다른 고교 동창생들과 함께 골프를 치기로 약속한 날이었습니다. 경찰이 씨씨티비와 또 영수증 등을 토대로 조사를 해봤더니 이들이 여섯 시 십이 분쯤에 하남에 있는 한 만남의 광장 주유소에 들렀습니다. 운전을 하던 박 씨가 차에 기름을 넣는 장면이 찍혀 있는데 당시 조수석에 타고 있던 김 씨가 어떤 비닐봉지 하나를 들고 차에서 내리는 장면도 씨씨티비를 통해 확인이 되었죠. 그런데 당시만 하더라도 두 사람 모두 아주 멀쩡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십팔 분이 지난 여섯 시 삼십 분쯤에 박 씨가 휴대전화로 일일구 구급센터에 전화를 걸었어요. 그리고 다급히 이야기하죠. 약물을 복용했어요. 지금 숨쉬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는 중부고속도로 경안 부근이에요. 그리고 이 사건을 접수한 하남 소방서에서 출동을 하긴 했지만 이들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한 시간이 지난 후에 고속도로를 순찰 중이던 직원의 이 차량에서 숨져 있는 두 사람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죠.
경찰은 바로 수사에 착수합니다. 국과수에서 두 사람의 시신을 부검을 진행을 했고 그 차에 남아있던 커피 음료와 또 주유소 화장실 쓰레기통에서 그 김 씨가 비닐봉지를 가지고 버린 것으로 보이는 그 안을 봤더니 안에 주사기와 주사바늘 그리고 어떤 약물 보관용 플라스틱 캡슐, 홍삼 음료 두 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증거물로 확보해서 분석하기 시작했죠. 어, 차에 있었던 커피에서는 아무런 반응, 독극물 반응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닐봉지에 버리러 나가려고 했던 홍삼 음료 두 개에서는 졸피뎀이라는 수면제 성분과 클로티아제팜이라는 항불안제 성분이 검출되었어요. 그리고 이 성분들은 김 씨와 박, 이 박 씨가 차 밖에다가 구토한 흔적이 있었잖아요. 이 구토물과 그들의 체액에서도 같이 검출됩니다. 그들은 어떻게, 왜 죽은 걸까요? 그 직원이 차 안에 사망해 있는 이 두 사람을 발견했을 당시 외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박 씨가 일일구 구급센터에다가 약물을 복용했어요! 라고 얘기한 증언을 토대로 봤을 때 약물 중독에 의한 사망을 가장 유력히 볼 수밖에 없었는데요. 문제는 전문가들의 분석에 의하면 물론 그 어떤 성분이 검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항불안제 성분의 부작용으로 물론 호흡 억제라는 증상이 있을 수는 있지만 복용을 한 지 이삼십 분 만에 성인 건장한 남성 두 명이 동시에 차 안에서 갑자기 부작용을 일으켜서 사망했다? 이건 확률이 아주 낮다라고 분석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부검 결과를 통해서 밝혀낸 이 약 성분들이 두 사람의 죽음을 설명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사망에 이르게 했을까요? 이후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박 씨의 구토물과 위, 그리고 김 씨의 혈액에서 그 독극물의 정체가 밝혀집니다. 뿐만 아니라 화장실에서 있었던 그 주사기와 주사바늘, 캡슐, 그리고 홍삼 음료 두 개 중에 하나에서도 그 성분이 검출됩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아주 놀라웠어요. 그들을 사망에 이르게 한 이 독극물의 정체는 바로 테트로도톡신. 테트로도톡신? 그런데 이건 복어독 성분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이 복어의 알과 난소, 간, 내장에 복어의 독이 들어있는데 이건 아주 강력한 신경독이라고 해요. 독성이 청산가리의 열세 배에 달했고요. 그래서 아주 일 밀리그램만 먹는다 하더라도 성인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치사량입니다. 복어의 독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알아보면, 만약에 여러분이 이 독을 섭취했을 경우 몇 분 안에 입술과 혀가 저린 것 같은 아주 이상한 감각이 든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감각들이 얼굴과 팔과 다리로 전해집니다. 이후에 몸이 붕 뜨는 것 같은 어떤 감각도 든다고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침을 흘리기도 하고요. 머리가 굉장히 어지러운 증세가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러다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몸이 떨리고 마비가 막 심각하게 와서 잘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그러다 발작이 나고 치사량에 이르게 되면 이 호흡을 하는 기관에 마비가 오거나 부정맥이 발생을 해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아주 치명적인 독입니다. 어, 보통 이제 복어의 독을 여러분이 혹시라도 이렇게 몸에 들어가게 되면 짧게는 이십 분, 길게는 여덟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안에 사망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이 복어의 독을 치료하는 치료제는 없다고 해요. 어, 다만 만약에 독을 복용하셨을 경우에는 위를 세척하거나 또는 증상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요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주 무서운 성분이죠. 자, 자, 그런데 왜, 왜 이 성분이 그들의 그 홍삼 용액에서 발견이 된 걸까요? 박 씨의 경우는요, 홍삼 음료에다가 이 테트로도톡신을 타서 마셨고요. 김 씨는 혈액에서 이 성분이 검출이 돼요. 즉 무슨 얘기냐면 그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직접 이 독성분을 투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주사기를 통해서 먼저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김 씨가 먼저 이 위독 증세를 보였고 이어서 박 씨도 증상을 느끼다 보니까 그가 일일구에 신고를 하게 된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어떻게 약을 구했는지 경찰 조사가 시작됐어요. 김 씨가 중국의 한 약품업체 직원으로부터 네 번에 걸쳐서 이천사백만 원 상당의 테트로도톡신 복어 독 성분을 구입했었고, 이천육 년에는 직접 중국으로 가서 마취제와 뭐 진통제 용도의 캡슐을 산 구매 내역도 있었고요. 그리고 사건 사흘 전인 사월 이십사일에도 구입한 내역이 있었고, 이중 캡슐 한 개가 없어진 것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즉 그가 그 캡슐을 가지고 있던 것으로 추정이 되죠. 그, 그런데 여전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왜 김 씨가 이 테트로도톡신을 구입했고 그걸 왜 자기 몸에다 사용한 걸까요?
여기서 우리가 이 복어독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될 텐데요. 복어독은 음, 사람의 몸을 마비시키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의학에서는 이걸 이용해서 심부정맥 치료를 비롯한 어떤 강력한 진통제로 사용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경통, 류머티즘, 관절통 이런 사람들에게 이게 사용되기도 하고 말기 암 환자에게 쓰이기도 하고요. 몸을 따뜻하게 하거나 피로와 숙취를 풀어준다고 해가지고 실제로 그 복어 식당에 가면 아주 극미량의 복어 알을 복 요리에다가 발라 먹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소량 먹으면 음, 득이 될 수도 있고 많이 먹으면 사망에 이르게 하고 그런 약 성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날 김 씨와 박 씨는 약 열 시간 정도 골프의 삼십육 개 홀을 돌겠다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어, 그러다 보니 아침부터 나왔는데 우리가 조금 더 체력을 아껴야 되지 않냐, 오늘 좀 힘이 나야 될 텐데 라고 생각해서 어쩌면 각성제나 피로회복제에다가 이걸 넣어가지고, 어, 먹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사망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들이 왜 복어의 독을 사용해야 했는지는 우리가 가늠하기 어렵지만 어쩌면 이들이 이미 이전부터 테트로도톡신에 어, 잘 쓰면 약, 못 쓰면 독, 이, 이 성분을 이미 경험해서 그거에 대한 효험을 자기들이 경험했기 때문에 거기에 집착하다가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인 것은 아니었을까요? 이 사건은 복어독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사건이었는데요. 어, 어떻게 생각하면 조금 더 건강해지고 조금 더 기력을 회복하려고 하는 한 두 중년 남성의 욕심이 불러온 비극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